Lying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얼마 전 Elon Musk는 모자 때문에 5성급 호텔의 입장이 거부당했습니다. 바로 다음날 그는 나타나 누구도 쉽게 잊지 못할 예기치 않은 일을 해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쉽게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종류의 장소였습니다. 당신은 도착했습니다. 부와 명예의 상징인 5성급 호텔이 우뚝 솟아 있었습니다. 진입로에 늘어선 세심하게 손질된 울타리부터 계곡의 새하얀 장갑까지 모든 디테일이 고급스러움이라는 단어를 속삭였습니다. 내부에는 넓고 고급스러운 로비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빛나는 바닥을 감히 내려다보면 이의 우아함을 놓칠 위험이 있고 반사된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손님들은 서두르지도 않고 부드럽게 지나갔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풍요로운 시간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희미한 대화 소리가 공간을 가득 채우고 간헐적으로 은쟁반에 담긴 크리스탈 잔들이 찰칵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곳은 암묵적인 규칙이 존재하는 완벽한 세계였습니다. 그리고 늘 따라오지 않았던 누군가를 만나려는 시점이었습니다. 회전문을 통해 Elon Musk가 들어섰습니다. 그는 명품 브랜드 옷을 입지도 않았고 수행원으로 위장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평소처럼 차려입지 않고 격식 없는 남자처럼 보였습니다. 검은 재킷과 청바지, 운동화 그리고 그의 머리에 자랑스럽게 자리 잡은 모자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드는 모자입니다. 화려하진 않았지만 이런 곳에서는 충분히 눈에 띄었습니다. 엘론은 평소처럼 방해받지 않는 에너지로 성큼성큼 걸어 들어왔습니다. 그는 아무에게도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 여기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할까요? 그는 인류를 화성에 더 가깝게 만들고 산업을 혁신한 사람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그들이 자신에게 깊은 인상을 주어야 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프론트 데스크 직원이 즉시 그를 알아차렸습니다. 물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키가 큰 사람이 매일 들어오는 것은 아닙니다. 순간적으로 인식이 깜박였고 그의 눈이 약간 커졌습니다. 그리고 망설임이 있었습니다. 옆에 있는 동료를 곁눈질로 보았습니다. 미묘하지만 눈에 띄지 않을 만큼 미묘하지는 않은 조용하고 급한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엘론은 책상으로 다가가 가볍게 미소를 지으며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약했어요. 그는 마치 길가의 모텔에 체크인하듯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직원은 꽉 웃었지만 이번엔 배경에 있는 인물을 다시 바라보았습니다. 매니저. 그는 이미 가고 있었고 그의 발걸음은 경쾌했지만 통제되었습니다. 매니저인 머스크 씨가 인사를 했습니다.
그의 어조는 정중했지만 배치하기 어려운 뭔가가 있었습니다. 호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을 여기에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엘론은 그 남자의 목소리에 담긴 뉘앙스를 전혀 인식하지 못한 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감사해요. 방금 체크인했어요. 매니저는 잠시 멈추고 모자를 잠깐 쳐다보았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목을 가다듬었습니다. 머스크 씨, 저는 계속하기 전에 잠시 시간을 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옷차림에 관한 것입니다. 엘론은 눈썹을 치켜떴고 방심한 듯 했지만 불쾌하지는 않았습니다. 제 옷차림입니다. 네, 선생님. 특히 당신의 모자에 대해서요. 처음으로 엘론은 주변에 약간의 긴장감이 감돈다는 것을 느낀 것 같았습니다. 매니저와 직원을 짜혹하며 그의 눈썹이 살짝 찌푸려졌습니다. 제 모자입니다. 그는 그것을 조정하기 위해 손을 들어 반복했습니다. 매니저는 마치 미묘한 상황을 헤쳐나가려는 듯 신중하게 말을 고르며 머뭇거렸습니다. 여기에는 정해진 기준이 있습니다. 원한다면 드레스 코드를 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글쎄요, 모자는 그것과 전혀 맞지 않습니다. 그 말은 어색하고 무겁게 공중에 떠 있었습니다. 매니저의 어조는 단호했지만 불친절하지는 않았고 협상의 여지가 별로 없었습니다. 잠시 동안 엘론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만 매니저를 바라봤습니다. 그러자 모두가 놀랍게도 그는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요. 그는 단순히 그것이 문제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는 어떤 반항도 없이 돌아서서 문을 향해 가면서 모자챙을 살짝 기울였습니다. 직원들 사이에서는 불안의 물결이 일어난 조용한 출구였습니다. 밖에서 엘론은 주머니에 손을 넣고 잠시 멈춰서서 빛나는 호텔의 정면과 입구를 막고 있는 도어맨을 돌아보았습니다. 그가 화를 내었는지는 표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모든 대화를 마음속으로 되새기는 듯 사려 깊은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는 희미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살짝 흔들며 걸어 나갔습니다. 호텔 내부는 금세 평소의 활기로 돌아갔지만 이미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직원들은 복도에서 서둘러 이야기를 주고받았고 그 상호작용을 목격한 손님들은 알듯한 표정을 교환했습니다. 로켓을 우주로 보낸 남자는 모자 때문에 거절당했습니다. 물론 아무도 몰랐던 것은 Elon Musk의 작업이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것은 이야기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엘론이 호텔을 떠나면서 그의 마음은 생각으로 가득 찼습니다. 버림받는 일은 그에게 흔한 경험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아니오라는 말을 듣는데 익숙하지 않았고 확실히 그렇게 미묘하지만 확고한 방식으로 말하는 것에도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그런 거절은 괴로울 수 있지만 엘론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분노나 당혹감 대신 그는 자신이 즐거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5성급 호텔이 모자를 이유로 억만장자의 입장을 거부한 것은 매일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 어리석음은 그를 혼자서 웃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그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그리고 그의 전 추종자들에게 전하는 것을 상상했습니다. 억만장자가 복장 규정 때문에 입국을 거부당했다는 헤드라인이 모자 게이트를 펼쳐 보였습니다. 그는 휴대폰을 꺼내고 그의 마음속에 건방진 트윗이 떠올랐습니다. 모자를 썼다는 이유로 고급 호텔에서 쫓겨난 사람은 화성에서도 복장 규정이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는 웃었지만 적어도 지금은 개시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일란은 특히 그의 이름이 붙은 아주 작은 불꽃이 투기의 산불을 일으킬 수 있는 방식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건은 그에게 즐거움과 호기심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호텔은 왜 그렇게 엄격했을까요? 그냥 모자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들의 반응에 다른 이유가 있었던 걸까요? 일란이 유머와 음모를 섞어가며 그날 밤을 보내는 동안 그를 둘러싼 세계는 이미 많은 관심을 받고 있었습니다. 로비에 있던 몇몇 사람들이 그를 알아보았습니다. 결국 그의 대표적인 유명 측근이 없어도 일란 머스크는 쉽게 지나칠 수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소셜미디어 시대의 사람들처럼 그들은 방금 목격한 내용을 공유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온라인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몇 시간 안에 소문이 플랫폼 전체에 퍼졌습니다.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정치적 발언이었나요? 오해였나요? 아니면 단순히 복장 규정이 지나쳤던 경우였나요? 평소와 마찬가지로 일란은 명확히 설명하기 위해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이야기가 그 자체로 살아가도록 내버려 두었고 그의 하루 중 가장 작은 순간조차도 세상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조용히 즐겼습니다. 밤이 되어 일란 머스크가 저녁 시간에 자리를 잡았을 때 호텔에서 일어난 일들이 그의 마음속에 떠올랐습니다. 대규모의 비판과 장애물에 직면한 남자의 경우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호텔에서 모자를 쓴 채 거절당하는 것은 거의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는 이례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란에게는 특이한 것이 흥미로웠습니다. 일란은 거절에 연연하는 타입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는 그로 인해 성공했습니다. 도전은 그에게 단지 해결되기를 기다리는 수수께끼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무시당한다고 생각하기보다는 기회를 보았습니다. 그는 그것으로 큰 일을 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격렬한 트윗도 없었고 호텔에 대한 공개적인 수치심도 없었지만 그는 그 호텔을 그냥 넘어가지 않을 생각이었습니다.
아니요, 일란 머스크에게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방 안을 걷는 동안 그의 입가에 미소가 살짝 떠올랐습니다. 가장 간단한 반응은 다음날 복장 규정에 맞는 옷을 입고 나타나는 것이었지만 단순함은 일란의 어휘에 없었습니다. 만약 그가 이 일을 진행한다면 그는 자신뿐만 아니라 로비와 온라인에서 그 상황을 바라본 사람들에게도 의미가 있기를 바랐습니다. 그는 의자에 기대어 직원을 생각했습니다. 매니저는 비록 어색했지만 전문적으로 상황을 처리했습니다. 승무원들은 눈에 띄게 불편해했지만 예상치 못한 상황을 헤쳐나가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규칙을 따랐을 뿐입니다. 일란은 그 점을 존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떻게 이 순간을 기억에 남기는 순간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예측할 수 없는 것에 대한 그의 사랑과 일상 상황을 연결하는 순간을 만들어내는 아이디어가 구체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그 사건을 모욕으로 여기기보다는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으로서 호텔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란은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는 의상을 신중하게 선택하며 논란이 적으면서도 눈길을 끄는 모자로 교체했습니다. 또한 그는 인상을 남길 만큼 몇 가지 놀라움을 준비했습니다. 그가 호텔 앞에서 차에서 내리자 이미 몇몇 구경꾼들이 휴대폰을 들고 있었습니다. 소문이 퍼져 사람들은 궁금해했습니다. 일란 머스크는 거절당한 후 무엇을 할까요? 그는 요점을 증명하기 위해 장면을 만들고 턱시도를 입고 나타나게 될까요? 분명히 호텔 직원들은 무엇이든 준비하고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그에게서 다른 에너지가 느껴졌습니다. 전날 밤에 가벼운 산책은 사라졌습니다. 대신 일란은 조용한 목적을 갖고 입구에 접근했습니다. 그는 평소에 여유로운 태도와 함께 사람들을 즉시 편안하게 만드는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도어맨은 즉시 그를 알아보았습니다. 결국 지구상에서 가장 유명하고 영향력 있는 사람 중 한 명을 외면해야 하는 것은 매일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도어맨은 두 손을 꼭 잡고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는 일란 머스크가 자신의 모자 때문에 이 5성급 호텔의 입장이 거부된 후 다음날 나타날 것이라는 사실을 거의 알지 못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머스크 씨가 말했습니다. 그의 말투는 정중하면서도 조심스러웠습니다. 어젯밤에 여기 계셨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일란은 멈췄지만 개방적이고 친근한 표정을 유지했습니다. 그렇죠, 그는 대답했습니다. 조금 오해가 있었는데 오늘은 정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어맨은 망설였습니다. 일란 머스크 같은 사람이 들어오는 것을 막는 건 그의 일이 아니었지만 전날 밤 사건 이후 고조된 긴장감이 있었습니다.
선생님의 의도를 여쭤봐도 될까요? 일란의 미소는 더욱 넓어졌고 재빠른 손짓으로 그의 뒤를 가리켰습니다. 바로 그때 도어맨이 뭔가 이상한 점을 알아차렸습니다. 도로변에는 여러 대의 대형 차량이 보이지 않게 주차되어 있었고 각 차량에는 깔끔하게 포장된 상자와 소포가 넘쳐났습니다. 일란은 거의 무심코 몇 가지 물건을 가져왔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직원분들, 손님들, 그리고 조금 더 친절하게 대해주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 도어맨은 눈을 깜박이며 잠시 방심했습니다. 선물을 가져왔나요? 왜 안 됩니까? 일란은 어깨를 으쓱하며 대답했습니다. 모두들 긴 한 주였죠. 그렇죠. 좋은 기운을 퍼뜨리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도어맨이 응답하기도 전에 일란은 주머니에서 선물로 포장된 작은 상자를 꺼내며 앞으로 나섰습니다. 이것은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그것을 건네주었습니다. 도어맨은 놀라움에 빠져 아래를 내려다보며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호텔 이름이 새겨진 아름답게 조각된 금색 액센트 펜이 들어있었습니다. 엘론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마 여기서 많은 눈에 띄는 보고서를 작성하실 것 같았습니다. 도어맨은 미소를 지으며 웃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의 초기 망설임은 즉시 진정한 감사로 바뀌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머스크 씨가 물러서며 말했습니다. 들어오세요. 일론이 들어오자 로비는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직원과 손님 모두 그의 도착을 알아차리고 고개를 돌렸으며 많은 사람들이 서로 속삭였습니다. 전날 밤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은 특히 흥미로워 보였습니다. 일란은 프런트 데스크로 향했고 그곳에는 사건을 처리했던 동일한 관리자가 도어맨보다 조금 더 긴장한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머스크 씨, 매니저가 조심스럽게 말을 시작했습니다. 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엘론은 매니저와 악수하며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오해는 없어요. 그는 확신했습니다. 단지 화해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어젯밤에 일을 전문적으로 처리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힘든 하루를 보냈고 솔직히 사람들로부터 거절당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사실은 꽤 상쾌했습니다. 엘론이 문을 가리키자 직원들은 불확실한 시선을 교환했습니다. 그의 팀이 사려 깊은 선물로 가득 찬 상자를 들고 차량에서 짐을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고급 간식에서 고급 세면도구에 이르기까지 모든 패키지에는 호텔 직원 및 투숙객을 위해 세심하게 라벨이 붙여져 있었습니다. 나는 당신의 팀이 단지 그들의 일을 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엘론이 말했습니다.
나는 그것을 존중할 만큼 오랫동안 비즈니스 세계에 있었습니다. 불편해 보일지라도 규칙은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친절함과 개성도 항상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나요? 관리자의 초기 불편함은 안도감과 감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건 매우 사려 깊습니다. 감사합니다. 엘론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재킷 주머니에 손을 넣어 봉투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이 돈은 직원 감사금용이라고 매니저에게 건네며 말했습니다. 모든 좋은 운영에는 훌륭한 팀이 필요하며 여기에 하나가 있습니다. 엘론의 제스처에 대한 소문이 퍼지자 방안은 웅얼거림으로 떠들썩했습니다. 그의 복귀에 회의적이었던 사람들조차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성명을 발표하는 억만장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말보다 행동의 힘을 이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떠나기 전에 엘론은 따뜻하고 강한 목소리로 로비에서 연설했습니다. 보세요. 알겠습니다. 때때로 우리 모두는 특정 지침을 따라야 합니다. 특히 이런 곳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는 외모나 옷차림으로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모두 인간이므로 약간의 이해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는 어젯밤에 썼던 모자가 아닌 스페이스X 로고가 새겨진 매끄럽고 검은색 야구 모자를 가져왔습니다. 그것은 미묘하면서도 그가 누구인지 상기시켜주는 적절한 내용이었습니다. 장벽을 허물고 기대에 도전하면서도 항상 유머와 따뜻함을 지닌 남자. 그가 떠나려고 몸을 돌리자 로비에서 부드러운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어색했던 순간을 잊지 못할 순간으로 바꿔준 남자에게 대부분의 멤버들과 게스트들뿐만 아니라 도어맨까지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